Hi hi.
오늘 빡세다.
내 캐리어도 쓸어주다니. 연동 안녕. 너무 좋다, 날씨.
원래 오늘도 비 온다 했는데.
응. 아, 운이 좋아, 역시.
갈 때 해안도로로 갈까?
그래. 니는 가고 싶은 곳 없나?
제주도?
어. 이미 다 가봤겠지?
나 웬만한 데 다 가봤다 지금.
여기가 무슨 해변이야?
여기? 하모.
한모 해변. 가자. 우와, 물이야. 물 색깔 봐. <laughs> 좀 무서워. 날씨 좋은 것 좀 봐봐요. 역시 난 날씨 요정.
오늘 패션 컨셉은 뭡니까?
이거 우리 아빠 옷이거든요. 이 옷 없어졌는지 모를 거예요. 한 3년 전에 내가 땜쳤거든요.
Daddy look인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
근데 아빠 옷인지 모르겠지.
전혀.
살짝 머리 딱 휘날리면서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이야.
우와. 와, 사람 겁나 많아. 우와.
네, 스토리 계속 물음표 개 올렸었다, 이거.
고양이의 섬. 오.
걔들 개맛있게 있거든.
귀여워. 고양이들. 톳 이런 것도 유명하구나.
해물 짜장면 원래 톳이 올라가고 제주도가 원래 톳이 유명해.
유재석 자리. 노홍철 정형돈. 이게 뭐람.
안녕. 분위기 있게 생겼다. 아, 이거 살짝 필터로 찍어볼까? 이거 저 바다에 던져도 될까요? <laughs>
너 상관없지.
나 물수제비 나도 해볼래. <laughs> 던질게요. 돌아. 바다를 향해 내가 자유를 줄게. 저와 같이 마라도 산책 어떠세요? 네, 당연히 좋겠죠. 아, 쥐친가제. 안녕. 바다 너무 예쁘다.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. 커피 카페도 있구나.
이 사람 사는 데라니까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마라도 주민 여러분.
무인도 수준으로 보고 있네.
아,
커피.
너무 좋다, 여기.
절도 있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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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관음보살 아니냐. 간지.
대한민국 최남단.
아니죠. 해수 가는 성, 여기도 관음보살 성지야. 나 관음보살 개좋아하는데 보고 가자. <laughs>
들어갔는데 뭐 없더라고.
절할래, 나. 마라도 와서 절하기. 물건 안에 돈 넣고. 1,000원짜리 한 개. 1,000원짜리 넣어도 되겠지?
응. 저는 1,000원짜리 정도만 들어줍니다.
<laughs> 뭐가 있을까, 1,000원짜리가?
딱 1,000원어치 소원.
원래 소원을. 아, 근데 오히려 1,000원짜리가 빨이 더 잘 받을 수도 있어요.
아니에요. 딱 1,000원어치 소원이에요.
정말 단호하네. <laughs> 그러니까 소원 뭐라 빌지?
소원? 저작권 부자 되게 해주세요.
<laughs>
돈 놓고 소원 비는 거 아닌가요?
나 돈의 기운을 불어넣고 있었어.
아, 절 3번 하는 거 아닌가요?
두 번. 어, 세 번이야?
절 3번이에요.
아, 그래?
<laughs>
죄송합니다. 물 마시는 거 아니겠지? 너무 좋다, 관세음보살.
마침 불경도 관세음보살.
전 불교는 아니지만, 불경도 진짜.
근데 그 정도면 불교예요.
그런가요? 아, 신발을 잘못 신었어요. <laughs> 아, 됐다.
<laughs>
어떡해. 배 시간이 벌써. 아, 쳤다. 간다, 저기.
어차피
웃기네. 야, 가지마. 아, 겁나 웃긴다. 야, 잘 가노. <laughs> 배를 놓쳤다. 다시 마라도에 처음 온 것처럼 즐기기로 했다. <laughs> 아유, 정말 개꿀잼.
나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.
그래. 귀염둥이. <laughs> 아이, 귀여워라.
관심이 없다. 너무 집 대문을 치고 이쪽으로 가볼래? 옆으로.
졸로? 오케이.
그냥 폐가 같은데.
갬성이지. 귀여워. 귀여워. 찾았어. 이제 슬슬 선착장으로 가볼까 합니다. 아까 걔잖아. 고양이였네. 나무가 여유를 부리면 저는 버리고 갈 겁니다. 이제 여유롭게 걸어간다.
아이씨들 낚시하러 가네.
어디?
개감성 있는데?
간지. 이제 놓치지 않겠다. 배. <laughs> 배 타러 가자.
3일
제주도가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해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.
그 먹는 좀 하자.
뭔지 줄 서 있다, 이거. 앞배는 놓칠 수 없지. 제주도 가자. 그럴까? 앉아갈까, 그냥? 여기 앉아도 되겠지? 간다. 쉔.
애들 입수하는데 여기다.
나도 돌고래.
요즘은 수액이라고 하거든.
응.
돌고래를.
수액?
수액이.
수액이. 스웩.
내 출근길. 머리 개 날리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Believe me, baby, I'm for real. The rest of your life, I'll take you to paradise. If you want it.